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냄새 너무 맡지만, 자, 오늘 여러분 일본 도쿄 마지막 방송입니다. 그리고 전 내일 오사카로 떠나고요. 오늘 마지막 방송은 마나짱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다이칸야마 쪽으로 가겠습니다. 다이칸야마 쪽으로 가서 오늘 마나짱과 도쿄 마지막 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Can we roll it? Can we hold it? Can we drink it, chop it up and smoke it? Can we peel it? Can we pop it? 'Cause we don't like feeling these emotions. Can we try it? Can we find it? Can we please be kind and just rewind it? This is real life, these are real times, and we're always wanting to escape 'em. Oh.
가깝거든요? 정류장 5개네요. 플랫폼 2분의 1은 뭐야? 처음 보네? 반지하인가? 아니, 2분의 1이 어디로 가야 돼? 아, 플랫폼 2분의 1이 아니라 1, 2구나. 플랫폼이 2분의 1이야, 여러분. 근데 이게 방향이 이쪽, 이쪽, 이쪽 나뉘는데 뭘 타야 되냐? 먼저 오는 거 타도 되는 건가? 일단 탈게요.
I was so ready to go and give up until you showed up.
뭐야? <laughs>
I'll never get enough of the way
오늘 왜 이렇게 또 이쁘대? 오메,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나짱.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Cause nobody knows me
오늘 스타일이 굉장히 예쁩니다.
And nobody
오늘 왜 이렇게 이쁘지? 응? <laughs> 너무 예쁜데요? 오늘 너무 예쁩니다.
おー、やった。
와. 자, 그러면은 저는 이곳에 처음 옵니다. 이곳을 잘 알고 있습니까?
Yes, yes.
아, 예쁜 장소로 우리를 데려가 주세요.
あ、オッケー。
오케이?
うん。
응.
あ、じゃあ、カフェが有名で、
아, 그쵸. 다이칸야마가 카페가 유명해요. 그 예쁜 카페가 있는 걸로 유명해서 일단 뭐 예쁜 카페 쪽으로 좀 가보고. 응?
Let's go.
이쪽? 이쪽? 이쪽으로? 오케이. 자, 가볼까요?
Lazy Sunday mornings, hiding in your covers. I don't mind staying in with you. Play your favorite movie, laying right beside me.
자, 오, 이런 데도 이쁘네.
I don't mind when it's just us two.
이야, 여기 왠지 그냥 조용한데요? 고즈넉하고 조용하다.
うん。Yes, yes.
Yes, yes.
ちょっと大人の街みたいな。
아, 어른의 거리 같다? 맞아, 맞아, 맞아. 오, 잠깐만. 아, 가을의 고독한 여자.
ああ、オッケー。
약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너무 좋았어. 오늘 머리도 진짜 이쁘고 옷도 이쁘네. 오. <laughs> 오, 이런 옷가게들도 되게 많네. 이렇게 옷가게들도 많고. 되게 조용하다 하려고 그랬는데 망치 소리가 <laughs> 엄청 시끄럽네요. 오, 약간 비 오는 연기.
あはは。
여기 약간 처마 같은 거 있어서 이 처마 밑에
雨宿りの。あー、やむかな。
이거 비 젖은 걸로 넣어주세요. <laughs> 장난이고. 자, 일단 이거부터 정하자. 오늘 저녁으로 무엇을 먹고 싶습니까?
うーん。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이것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겠네, 나 지금. 뭘 먹을까?
韓国料理。
한국 요리? 한국 음식 중 가장 좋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うわー、悩む。サムギョプサルも好きだし、うん。
삼겹살 일단은 간장게장 삼겹살.
간장게장 チヂミ。
아, 전도 좋아하고.
うん。
어허. 그러면 그래, 우린 한국 요리로 가자.
うん、オッ ケー。
아, 오케이. 오, 개, 오, 나 저 처음 봐. 우와, 나 개 미용하는 거 처음 봐, 여러분. 오, 너무 귀여운데요? 안녕. 어이구, 착하네. 이게 높은 곳에 올려놓으면 애들이 겁먹어서 더 착한 게 있지 않나요? 이거 뭐지? 강아지?
うん、もう、
멍멍!
何これ。
이거 뭘까? <laughs> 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아이고. <laughs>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이고. Thank you. <laughs> 많은 사람들이 저를 부러워합니다. 더 부럽게 만들겠습니다.
おーおー、オッケーオッケー。
<laughs> 아, 우리는 저번 만남에 서로 배를 만졌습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ああ
<laughs> 그리고 저를 부러워했습니다. <laughs>
見てる。危なっ。
어? 깜짝아, 와.
ダンスがあった。
괜찮아, 괜찮아? 아, 잠깐만.
No, no, no. こ れ。
아, 여기야? 나는 화가 났습니다. 가자.
あ、これ。
여기? 자, 여기서 여러분 카페 잠깐 가볼게요. 오, 이쁘다. 가자. すみません. 우와, 나 이것도 하나 먹어야겠다.
ワッフル。
이거 와플.
うん。ホットをください。
호또.
はい、レギュラーで。
아, 귀여워.
Thank you.
Thank you. 내가 더 고맙지.
ごちそうさまです。
ごちそうさまです. 아니, 왜 당신은 갈수록 더 예뻐집니까? 아니, 이거는 시청자분들도 인정하는 부분이잖아요, 여러분.
No, no. 毎回褒めすぎじゃない？
매번 너무 칭찬하다고. 칭찬을 덜 할 수 있게 못생긴 표정을 지어주세요. 아, 이렇게 한번 해봐. 와, 이 여자 손이 얼마나 작은데, 그치? 아, 이거. 아, 이렇게. 아, 이 정도의 손 차이가 나네요. 예.
私は女の子の中でも手が大きい方です。うん。
아, 여자 중에서도 손이 큰 편이라고? 저의 손 크기는 어떻습니까?
<laughs> Big size.
아, big size? 아, 그래? 손이 큰 남자가 좋습니까? 손이 작은 남자가 좋습니까?
어, big.
아, big, 아, big, 아,
<laughs>
<laughs> 저단. 아, 오늘 음식을 섭취한 적이 있습니까?
ワッフル many many たくさん。
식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うん、え、すごい。
아, 한 끼도 안 먹었구나. 오, 오, 귀여워.
ストロベリーシェイクでございます。
오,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すごい. 사진 찍어, 사진 찍어.
あ、オッ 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매요.
では、来ましたよ。
すごい.
でっか big size。
엄청 big size인데요, 여러분? どうぞ.
どうぞどうぞ。
どうぞ. <laughs> 근데 이거는 뭐, 美味しそう.
うん。
맛있어 보여요, 굉장히.
うん。
너무 맛있네요.
うん。
맛있어?
うん、맛있어。 そういうのは完全にそういうやつ。明日から大阪に向かうの？
응?
明日から大阪に向かうの？
나니?
クリームついてる。
나니? 아, 내일 또 내일. 오늘 도쿄 마지막 날입니다.
うんうんうんうん。
왜 제 얼굴을 보고 웃습니까? すみません.
うんうん。
응? 괜찮아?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이거 나 줘. 友達.
うん、友達、オッケーオッケー。
도모다치니까. 왜요? 도모다치끼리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중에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難しい。
아, 어렵다.
えー。
저는 개인적으로 요코하마 때 진짜 너무 예뻤어. 물론 당신이 예쁘고 귀엽다고 생각했었지만 우리가 요코하마를 다녀온 이후에 당신이 정말 예쁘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おうんう ん。
그래서 저는 요코하마 데이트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うーん。
자, 아, 모시카시 어렵다.
あー、難しい。まあでも、知ってる。
아, 다트도 재밌었고, 가라오케도 재밌었고,
うん。カラオケ。うん。すごく笑った記録があります。うん。
엄청 웃었다고. 예. 제가 그날 미야시타 파크를 가서 당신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생각만 해도 무섭습니다.
うん。
めっちゃ怖いね.
あー<laughs> あまり宮下パークに行かないので、後輩の子がいたから連れて行った。うん。
아, 그때 후배가 있었잖아. 그래서 그 친구를 이렇게 데려다 준 거였다고. 아, 이것은 과연 운명?
ナイスタイミング。
나이스 타이밍이었죠.
うん。
<laughs> 사람들은 나에게 억지로 운명을 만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laughs> 당신과 감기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お、何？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찾아온다는 거.
おー、オッケーオッケー。
<clears throat> 하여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응원하고 좋아합니다.
うん。ノー。
진짜 이건 맞잖아요, 그쵸?
なあ。
나. <laughs> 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오, 좋아. 이쪽 봐. 그치, 그쪽 보세요. 그쵸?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오, 좋다, 오, 좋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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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그대로 good, good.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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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그날 그 순간 미야시타 공원에서 기적처럼 저와 인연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시청자분들도 항상 행복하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おー。
자, 약간 좀 프로페셔널하게 또. 그치, 그치, 그치. 오, 좋다. 너무 좋다. 와, 봐봐. 얘가 막 웃으니까 귀엽지, 안 웃으면 이런 스타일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너무 좋아. 오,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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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우리 저쪽으로 가자. 오, 아, 운동을 배운 것이 있습니까?
中学の時にソフトテニス。
소프트 테니스를 했었구나, 중학교 때. 저는 합기도 유단자입니다.
おー、すごい。
잠깐만. 위험하니 잠시만 물러나 주세요.
うん。
잠깐만, 잠깐만.
オッケー。おー。
<laughs> 뭘 오해?
お
뭘 뭐야? 뭘 오해?
なんで笑ってんの？
かわいい, めっちゃかわいい. 뭘 오해야? 사실은 <laughs> 25년 전에 배웠었습니다.
ええー、すごい。
아, 여기 한번 가볼까? 우리?
うん。
가보자, 여기로. 와, 도쿄타워. 자, 일루미네이션으로 갑니다, 여러분.
めっちゃ綺麗。
도착길에 You?
うん。おMe?
You? 어?
おー、Thank you. <laughs>
<laughs>
綺麗。
나자. <laughs> 아, 저쪽 진짜 이뻐. 저거지. 그리고 여기 가면은 여기에서 볼 수 있을걸? 도쿄타워. 아, 이거까지만 봐보자.
わー。わー。すご い。
미쳤다, 여러분.
わ、めっちゃ綺麗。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laughs> 내가 찍어줄까? 줘봐. 가자. Let's go. <laughs> 왜 이렇게 노랗냐? 아, 나는 만화짱이랑만 있으면 노래져. 오줌인간이 돼버려. <laughs> 짠. <laughs> 그래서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 여러분 진짜. 와, 일루미네이션입니다. 여기는 롯본기 힐즈예요. 일루미네이션 여기까지 보고요. 나머지 탈게요. お願いします. 잠깐만요. 청계와 신관 주소가 아카사카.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laughs> 야, 이쁘다.
すごい。なんでこんなピンクなの？
너무 이뻐. 그게 너무 이뻐.
も
이뻐. 이뻐 이뻐.
え、なんでこんなピンク？
예? <laughs> 나는 만화짱 이것보다 이렇게 해서 찍는 게 난 진짜 더 이쁜 것 같아. 이게 딱 진짜 얼굴인 거잖아요. 예. 이게 딱 제일 내가 딱 그 만화짱 보는 얼굴이 딱 이 얼굴이에요, 여러분. 예. 딱 이 얼굴입니다. 예. 후면 이 정도면 여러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Drape your body on me. I said, maybe in the
자, 이제 한식 먹으러 갑니다. 한식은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간장게장이랑 삼겹살, 전 같은 거 먹을 수 있으면 먹고.
I can make you mine. I can feel you watching me.
귀여워. 불량스러운 표정. 봐. 허?
クロス。
<laughs> 귀여워. 귀여워. 여긴가 보다.
あ、赤坂だ。
아카사카다.
すっごい日本人みたいな喋りした。
<laughs>
すごい、今の good job, good job。すごい。
일본인 같아.
赤坂だ。
아카사카다.
おー、すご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기네. 이렇게 <laughs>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사람 엄청 많네. 자, 메뉴를 같이 골라볼게요. 배가 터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화짱이랑 한식 먹는 거는 처음이고요. 여기는 이제 청기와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안창살 하나 시키고 삼겹살 2개, 간장게장. 이거 먹고 싶어? 육회? 아, 오케이. 육회도 하나 먹겠습니다. 그리고 국 하나 시킬게요.
そんなにたくさん食べれるかな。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을까? 국은 반드시 필요하다.
おー。
토fu? 아, 이거? 이걸로? 해물 순두부찌개. 오케이.
冷麺は一つにしよう。
히도츠 히도츠. 음식으로 당신을 괴롭히는 날입니다. <laughs> 아, 그러면 오케이, 이걸로 하자. 이거 소짜리로 할게요.
うん。お、
아, 楽しみです.
楽しみです。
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만화짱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핍니다. 예, 클럽도 안 가고.
いただきます。
잠깐만, 이거 일단은 이거 이렇게 해보고,
あー、お
자, 이렇게 하고, 와, 자, 메인 간장게장입니다. 육회를 시켰어요. 육회를 또.
わ
그 다음에 안창살 시켰습니다. 그리고
ー。じゃーん。
겉절이 시켰고, 물냉 비냉 네 시켰고, 자, 제가 구워드리겠습니다. 밥은 いただきます. 그리고 짠!
You said, drape your body on me. I said,
맛있어? <laughs>
なあ。なんか切った方がいいの？
이걸 해버리자
오케이. 오! 와우.
알지? 먹으면 화나는 맛. 자, 그 다음에 이 밥. 그거를
なるほど。
오! 이거 살짝만 먹어봐. <laughs> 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I can already see that you're changing, chasing right in front of me while you're chasing faces. Distant yet so free, trying to reach your blessing right in front of me. I can already see that you're changing, chasing right in front of me while you're chasing.